음, 시네마 모드에서 자동 초점 추적 고정이라고 있거든요. 이렇게 피사체를 두 번 터치해서 초점을 고정할 수가 있습니다. 비교적 잘 되고 있죠. 한번 화면 밖으로 나갔다가 들어와 보겠습니다. 없어졌죠. 다시 생기진 않습니다. 네. 한번 바꿔볼게요, 피사체를. 음, 얘는 잘 못 잡네요. 이유는 모르겠습니다. 생긴 게 어중간해서 그런 건지. 꼬였죠. 이걸 지금 초점으로 삼고 있거든요. 컵은 잘 되는데 삼각대에 올려놓은 아이폰은 잘 못 잡고 있습니다.